그렇지, 한 발 쏘고 두 발 쏘고. 오! 라운즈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이렇게 해가지고 컨트롤 게임이래. 1대1로 뜨는 건가봐. 유저들이랑 매칭도 가능하고, 그리고 보면은 무슨 능력치를 한 판씩 얻을 수가 있대. 어? <laughs> 뭐야, <laughs> 복수할 거야! 이건 뭐죠? 트위치를 뭘 하면은 뭐가 되나?
트위치 매칭하면 이 게임 가지고 있는 시청자분들 참가 가능. 스트리머 분들이랑 매칭도 돼요.
아, 그래요? 한번 해볼까? 아, 여러분들의 채팅도 나오나요, 여기에?
돼야 합니다.
뭐야, 한글은 안 되나봐. 영어만 되나봐. Hi hi. 뭐야, 호, 우주 해미 하마야 놀자. 오케이, 감사드리고요. 야, 우주하마 바보 누구냐? 중간중간에 <laughs> 야동 누구냐? <laughs> 너 강퇴. 딱 걸렸어. 방금 나 봤어. 봐버렸어. 오, 찾았다. 뚜뚜룰루. 드디어 만났다, 독사 새끼. 이게 난가봐. 나다. 여기 점 있는 거야. 이거 나야. 아, 카드를 고르라고? 총알이 trajectory를 유지한다. 이거 하겠습니다. Frozen. <laughs> 저 사람도 골라야 되니까. <laughs> 빨리빨리. 뭔지 모르지 너도. 자네도 뭔지 모르고 그냥 금색 골랐구만.
아니 개근동이 왕서방 점인
좋아 보이는 거. 그다음 뭐야? 이게 총 쏘는 거. 아, 이게 총 쏘는 거. 오른쪽 손 뭐야? 아, 오른쪽 쿨 타임이 있구네. 오른손에 쿨 타임을 들고 있네. 쟤는 왜 두 발씩 쏘냐? 나는 한 발씩 쏘고. 약간 얼음 맵이네 여기. 야, 방어. 사, 방어, 타, 타, 타. 아, 나 총알 있네. 여기 보여? 총알 한 발, 두 발, 세 발. 장전이 있네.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맞을 것 같을 때 보호막 치고 내려가서 빠! <laughs> 야. 아, 이거 또 너무 양악하면은 또 저기 좀 그런데, 이거 시청자인데 이것도. 일로와.
하마님 근데 이 옆에 김 묻었어요? 못생김?
<laughs> 쟤 뭐하냐? 아, 이렇게 두 판에서 이기면 내가 여기 한 판 이긴 걸로 나오고, 아, 그리고 얘가 이제 고르는 차례구나.
자들의 싸움이다.
이게 보니까 진 사람들만 그 능력을 고르더라고.
키키키키키키 강자들의 싸움이다.
진 사람이 고르는 거야, 계속. 이긴 사람 못 골라. 진 사람이 계속 세지는 거야. 그래서 공평해지는 거지. 나는 어째 한 번도 스킬을 안 고를 것 같다. 야야야, 왜 이렇게 세졌어? 내 총 이 모양이 꿀인데. 야, 너무 강력한데? 그렇지, 한 발 쏘고 두 발 쏘고. 오! <laughs> 야! 그런 게 있었어? 안 되겠다. 옆으로 돌아간다. 총알 다 썼지? 아, 저 친구가 총이 <laughs> 너무 좋은데? 살렸어요, 살렸어요, 살렸어요. 아, 제발, 아, 제발 오지 마세요. 제 총알 없다. 그렇지, 총알. 보호막! 장전 중. <laughs> 이 싸가지 없는 놈. 드릴 에모!
촐싹거리는 거 완전 웃겨. 키키키키키 같아.
드릴 에모지, 무조건 드릴 에모지. 뚫어버리는 거지. 드릴이지, 무조건. <gasps> 관통 있다, 나. 나 관통된다. 야야야, 쳐봐. 야, 해봐. <laughs> <laughs> 나 <laughs> 나의 패기에 쫄아서 그냥 바로 한강으로 뛰어들어 버리는구만. 아이 뭐 한강 물 색깔이랑 비슷하긴 하네. 응, 들어가죠. Fast forward. 와, 잠깐만.
없는 거 진짜 사하마.
야, 와. 나 관통이야. 어? 아, 뭐지? 야, 나 새똥 맞음. 야, 잠깐만. 아, 야, 나 새똥. 아, 야, 새똥 떨어지는 게 있냐? 진짜로? 개빡치네. 새똥 맞았어 나.
한강 사람을 나 놀려 지금.
와, yes! 보셨습니까, 여러분들? 이게 에임이야. 이게 에임이야. 아, 잠깐만. 네가 좀 더 빠르다. 일로와, 이 새끼야. 뭐야, 얘. 와우. 오, 페이크. 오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컨트롤, 컨트롤. 야, 거기 톱니바퀴라는 거야. 톱니바퀴. 우리 같이 동그란 애들이 가면 죽음. 오케이? DEAD. <laughs> 어? 어? 야, 잠깐만. 나 <laughs> 친구야, 나도 처음에 공평하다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어? 신고하는 거 아니지? 인터넷 괴롭힘 당했다고 어디에 신고하지 마. 야. 응, 한대. 여기서 내려오는 거 보호막. 아! 떨어뜨려주고. 야, 나 개약해 진짜로. 나 개약해 진짜로. 야, 이건 피지컬 문제가 아니라 이거 아이템 빨이 너무 문제인데? Visible target을 해서 유도탄. 유도탄 아니냐 이거? 유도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Homing. 맞네. <laughs> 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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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냐고. 유도탄 돼서 안 맞잖아. 아, 살려줘. 아, 요런 식으로. 야, 맞아! 아! 유도탄이 왜 어정쩡하냐? 유도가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오케이, come on. 뭐야, 어떻게 살아난 거야? 응, 죽어. <laughs> 와, 이거다. 미쳤다. 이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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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덱을 잘 골라야 돼. <laughs> 유도탄. <laughs> 개빡쳐서 나한테 오는 거 봐. <laughs> 개빡쳤죠? <laughs> 얼었다. 얘 왜 얼었어? 뭐야? 와, 난 쟤한테 한 방 맞으면 가는구나. 아, 너 데미지 세구나. 오케이, come on. 응, 나 유도야. 친구야, 어떻게 기회 한 번 더 줘? 어? 아이고야, 나갔네.
똑같은 조건인데 샘 왼쪽 이상하다 ㅋㅋㅋ.
아니 하마 선생님 유도탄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닙니까?
아니, 유도, 아니, 잘 골라야지, 그니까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야, 삐졌냐? 야, 독사야, 다시 와봐. 야, 다시.
왜 애 울리고 그래요?
아니. <laughs> 아, 나 환장한다 진짜.
울겠다 울겠어.
야, 뚜뚜야, 내가 미안해. 딴 놈 덤벼. 배그에서 나 저격했던 놈들 다 들어와. 발라버리겠어. 야, 저격수들 뭐하냐? 덤벼 1대1 뜨자. 정정당당하게. 그냥 아주 그냥 다 도장 깨기 해줄 테니까. 야, 하마 바보. 야, 하마 족밥 누구냐? 적당히 쳐. 야, 어허, 이거 한 세 판 하면 욕밖에 안 보이겠어. 돼요.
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게임했는데 2년 만에.
트위치랑 연결했기 때문에. 프리미엄 독사. 오케이, 고르세요. 독사. <laughs> 독사. 고인물인 거 아니냐? 눈에는 눈, 독에는 독이라고. 독사 새끼들은 독으로 다스려야 돼요.
형팀 푸르겠다 진짜 핫하나 보여 히읗.
예, poison으로 갑니다. <laughs> 저 새끼 왜 피대 매달았냐? 형!
하마는.
개똥멍청이 뭐하냐고. 야, 튕기는 거야. 야, 쟤 뭐하냐고. 아, 나 프리미엄 독사 진짜. 야, 독사 새끼들이 너 프리미엄 안 시켜준대. 어? 너 아. <laughs> 이 새끼 설마 죽어가지고 스킬 얻으려고? 근데 고인물인 거 아니냐? 전략이네. 미쳤네. 뭐야? 타임 뭐 했어? 씨. 독사 새끼 그냥, 독사 새끼 그냥. 어, 새끼야. 프리미엄 독사. <laughs> 아닌 것 같지 않냐? 쟤 전략적으로 한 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그거 해주냐?
아니야, 그냥 못하는 거야.
그제? 아, 야, 뭐야? 야, 야, 아! 아, 튕기는 거 환장한다. 야, 개 좋은데 튕기는 거? 아, 와, 진짜. 와, 야, 튕기는 거 뭐냐? 야, 좋은데?
저 프리미엄 독사님 계속 튕기는 총알을 본인이 맞고 계신데 괜찮으신 거죠?
야, 괜찮은데? 어택 스피드는 낮아지지만 bullet speed가 높아지는 거야.
4강 추천에 개인이다.
오케이. Bullet speed 간다. 내가 너 팰 거야. 난 bullet speed야. <laughs> 튕기기 때문에 좀 조심. 아! 야, 아! 아, 이 새끼! 아! 개빡치네. 그치만 쟤는 저거 지도 맞는다는. 개빡치네, 진짜로? 아우, 야, <gasps> 와, 씨, 이걸 졌네?
톱니 바퀴.
조용히 안 해? 이거 해볼까? 슬로우로 만드는 거? 오케이, 좋았어. 아, 씨, 서로 맞았거든? 근데 난 독이야? 응, 독이야? <laughs> 응, 죽어. 나 독이야. 응, 자살. 야, 프리미엄 떼라. 너 이빨 하나 뽑아, 그냥. 놈 새끼가 그냥! <laughs> 쫄아가지고, 쫄았어. 쪼른 거 봐. 느려져. 아! 야야, 한 봐줬다. <laughs> 야, 다음 독사. 아, 오늘 도장 깨기 제대로 한번 해야겠네, 그냥.
프리미엄 평생 압수.
<laughs> 프리미엄 평생 압수. 어? 나 피 빨리고 있다. 나 피 빨리고. 헉, 미친 아이템 조합 뭔데? 아, 미친 아이템 조합 뭔데? <gasps> 계열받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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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계속 빨아. 와, 미쳤다. 저런 조합이 있다고? 아, 안돼, 안돼. 내 피. 아, 내 피 살려줘. <gasps> 아. <laughs> 엄마. 엄마 제 사기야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